어제보다 확실히 조금 올랐습니다, 데시벨이.
그러니까.
그래도 사실
70데시벨. 확실히 어제 그러니까 난이도가 너무 약간 불가에 가까웠다. 그래서 밸런스 조정이 패치가 실시간으로 좀 되고 있는 갓게임이라고 볼 수 있죠.
아, 되게 좋네요.
와, 이게
벌써 또 심상치가 않아요.
한 번에 4개가 이렇게 나와 있고.
아, 이거 알지.
부장님 종 한번 치실래요?
그러도록 하죠.
네.
어? 제 심판을 고르면 안 되겠습니까?
아, 부장님이셔.
어, 제가 엄연한 게스트예요.
아, 그럼 부장님이 늘 이렇게 해주는 오케이.
네, 맞아요.
아, 예. 제가 해드리죠.
그러면 시작.
시작하고 5초 뒤. 80! 80 나왔습니다.
아, 이거 패러디시고요.
80. 야, 근데 이게. 와.